이 학년 삼십칠 번. A computer, computational algorithm that take input data and generate some output data from it doesn't really embody any notion of meaning. 자, that절 꾸며주는 거야. 즉, 임- 데이터를 입력하고 그것으로 입력한 데이터로부터 몇몇 아- 아웃풋을 만들어내는 컴퓨터 알고리즘은 doesn't really embody, embody 구현하다, 구체화하다는 뜻이야. 어떤 개념, 어떤 의미의 개념도 생성하지 않는다는 뜻이야. 자, 여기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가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단수라서 s 붙여주고 여기도 병렬구조 s 붙여준 거. 자, 그리고 사실 여기는 조금 문제가 있긴 한데 데이터도 사실 복수형이야. D A T U M datum이 단수거든. 그 입력 데이터라고 하니까 여기 사실은 from them이라고 하는 게 사실 더 맞는 표현이겠지. 자, 다음 certainly 분명히 확실히 such a computation 그와 같은 컴퓨터 계산은 does not generally have its own survival and well-being as its purpose. 자, 그와 같은 컴퓨터 계산은 일반적으로 have 여기서 have its own survival 그 자신의 생존과 안녕을 have as its purpose 그것의 목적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뜻이야. 원래는 얘가 앞에 나오고 얘가 뒤로 가야 되는데 도치돼 있는 거야. 목적어가 너무 길어서. In general, generally 일반적으로 it does not assign value to the input. 자, 그것은 일반적으로 assign 할당하다, 배분하다, 가치를 할당하지 않는데 어디에? 인풋에 가치를 배분하지 않는데. 자, compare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한번 비교해봐. Computer algorithm with the waggle dance of the honeybee. 자, compare A with B지. A를 B와 비교하다는 뜻이야. 컴퓨터 알고리즘을 뭐야? 꿀벌, 꿀벌의 waggle dance 팔자춤 말하는 거겠지. 팔자춤과 한번 비교해봐. By which means a foraging bee. 저기 사실 대 생략된 거야. Foraging bee. 자, forage 먹이, 먹이를 채집하다, 먹이를 먹다. 즉 먹이를 채집하는 bee, 벌이 convey 전달한대. 뭐를? Information 정보를 전달한대. 뭐에 대한 정보? About the source, source source of food such as nectar it has located. 그것이 그것이 located 위치한 위치한 음식의 원천에 대한 정보를 정보를 전달한다는 것이야. Such as nectar, 넥타 꿀물과 같은 꿀물과 같은 이런 걸 누구에게? To others in the hive. 벌집에 있는 다른 벌들에게 그것으로 의해 그것으로 그것이 뭘까? By which 여기서 which는 the waggle dance of the honeybee야. 그 꿀벌의 팔자춤에 의해서. 원래는 by the waggle of the dance of the the by the waggle dance of the honeybee가 여기 뒤에 있었는데 요거를 받아주니까 by가 앞으로 넘어와서 which가 얘를 받아주는 거. 그래서 단수기 때문에 waggle dance 단수기 때문에 s 붙어 있는 거 어법 문제 주의해야 돼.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목적어가 원래 요 앞에 나와야 되는데 목적어가 너무 길어서 이 뒤로 도치돼 있는 거 알아두고. The dance, a series of stylized movement on the comb, shows the bee how far, far away the food is and in which direction. 그 춤은 춤은 보여준대. 벌들에게 뭐를 보여줘? How 절을 보여준대. 그 음식이 의문사 주어 동사 얼마나 멀리 떨어졌는지 그리고 어느 방향인지를 그 벌들에게 알려준대. 자, 춤이 뭐야? A series of 일련의 일종의 연관된 형식화된 양식화된 움직임이 있는 움직임. 어디에서? 벌집에서의 일종의 양식화된 형식화된 움직임 팔자 댄스 말하는 거겠지.
But this input, 이 input은 does not simply 단순히 program other bees, 자, program A to B, A가 B 하도록 프로그램 하다는 뜻이야. 다른 벌들이 to go out and to look for 이어지겠지. 자, 나가서 그 먹이를 나가서 찾도록 프로그램하지는 않는다는 뜻이야. 자, 컴퓨터는 인풋이 있으면 그냥 아웃풋만 있다고 했었지. 그런데 벌들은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인풋이 있어도 완전히 똑같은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는 뜻이겠지. Rather, 오히려 they evaluate this information, evaluate 평가하다는 뜻이야. 이 정보를 그 벌들이 평가한대. Comparing 뭐 하면서 it, compare A with B, comparing it with 자, 그 정보를 비교한대. Their own knowledge of the surrounding, 그 주변 환경에 주변에 대한 그들 자신의 지 그들 자신의 지식과 그 정보를 비교하면서 그 정보를 평가하게 된다는 뜻이야. 뭐뭐 하게 되면 뭐뭐 하면서 분사구문 능동이라 ing 붙은 거. Some bees, 몇몇 bee들은 might not bother to, 자, bother to 뭐뭐 해서 귀찮게 하다, 뭐뭐 자, might not bother to 뭐뭐 해서 귀찮게 하다, 귀찮게 뭐뭐 하다는 뜻이야. Make the journey, 그 여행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대. Considering it not worthwhile. 자, consider A, B, consider A to be B, consider A as B 다 똑같아. 자, 능동이라 ing 붙은 거. 그것이 not worthwhile 가치가 없다고 여기면서 그 여행을 하지 꿀, 그 꿀 찾으러 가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는 뜻이야. 자, such as it is. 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자, 원래는 요거였는데 they가 생략돼서 요거만 남은 건데 자주 쓰이는 표현이니까 알아둬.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input is processed. 자, process 과정이라는 뜻도 있고 저 가공하다, 처리하다라는 동사도 돼. 그 인풋이 처리되는데 in the light of 관점이라는 뜻이지. Organism's own internal state and history. 그 유기체, 유기체 자신의 내부 상태와 역사의 관점에 맞춰서 관점에 맞춰서 그 인풋이 처리된대. 즉, there is nothing prescriptive about its effect. 그것의 효과, 결과에 대해서 규정적인, 지시적인 것은 없다. 즉, 뭐 강제로 시키는 것이 없다는 뜻이겠지. 원래는 prescribe 뭐지? 미리 써준 거야. 즉, 처방하다라는 뜻이고 지시하다라는 뜻도 있어. 그거의 형용사형이 prescriptive니까 같이 알아둬.